어제 아이패드 영상 올렸더니
이렇게 쳐다봤더니 컨실이 눌러.
이천이십이 년식 티제이 책상 완성! 아까 회사에서 촬영할 때 iPad external display 시연하는 걸 했었는데 이게 제가 Studio Display를 처음 써보는 상태에서 테스트를 했더니 이거 뭘 눌러야 될지 몰라가지고 Studio Manager 시연하는 걸 되게 막 대충대충 넘어갔는데 설명할 수 있을 만한 게 더 많았는데 못한 게 좀 아쉬워가지고 여기서라도 썰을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. 요게 지금 external display에서 연 설정 화면이고요. 여기서 Display and Brightness 설정에 들어가시면 요 영역이 생겨요. Displays라고 해서 요게 이제 iPad 본체 그리고 Studio Display 연결된 external display 설정을 조금 더 할 수 있게 나옵니다. 그래서 뭐 밝기라던가 요 Display Zoom 요거 이제 아이패드 십육에 들어갔는데 요게 이제 크기 어떻게 볼 건지, 뭐 크게 볼 건지 중간으로 볼 건지 더 작게 볼 건지 요런 거를 아이패드에서도 선택이 가능하게 추가가 됐다고 했어요. 요거 근데 Studio Display는 크니까 More Space로 놔둘게요. 요게 기본값이더라고요.
그리고 iPad Pro 십이 점 구 인치 오 세대 최신 거 엠 원 칩 들어가 있는 거를 연결했으면 Reference Mode라는 게 나왔을 텐데 저는 십일 인치라서 그거는 나오지 않고요. Reference Mode는 제 기억에 요 색상 profile 똑같이 맞춰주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요 정렬 요런 것도 나와요. 그래서 요거는 Universal Control이랑 좀 비슷하면서도 약간 다른데, Universal Control은 뭐 요런 데도 막 이렇게 세팅도 되고 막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도 세팅되는데, 얘는 이렇게 딱 동서남북, 동서남북 이렇게밖에 안 돼요. 근데 뭐 저는 요렇게 요 배치로 쓰니까 요렇게 놔두고 이렇게 <clears throat> Mirror Display를 누르면 그냥 예전에 external display가 아니라 미러링하는 디스플레이처럼도 쓸 수 있습니다. 이건 지금 아이패드와 동일하게 화면이 나오고 있어요. 하지만 이걸 쓰려고 하는 거 아니지. 이건 다시 끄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아까 시연하는 도중에 되게 당황했던 게, 요 원래 오른쪽 위에 여기 누르면 여기서 이제 Control Center가 딱 나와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, 저기를 이렇게 누르면 여기서 떠요. 어쨌거나 Stage Manager 좀 더 보겠습니다. 지금 Stage Manager 켜놓은 상태고 요렇게 music 앱을 띄웠는데, 여기 원래 split view 이런 거 설정하는 거였는데 지금 아까는 split view 아이콘에서 바뀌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아이콘이 완전히 달라요. 여기 보니까 다른 거 추가 뭐하지? 응, 대충 해. 응. 음, 튕겼고 weather 같은 거 넣으면 아까 여기 music이 여기 있고 weather가 이렇게 나오고, 또 얘만 빼고 싶다. 그럼 여기 눌러서 이렇게 끄고, 얘를 이렇게 드래그해서도 되고, 화면 크기도 이렇게 조정할 수 있고. 버그 났죠? 요걸 누르면 이리로 갑니다. 갔는데 제대로 안 뜨고 있는 거예요. 아직 베타라서 많이 불안정하고, 이런 식으로 external display에서도 화면을 Stage Manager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view size도 조정이 가능하고 조정이 가능하고 얘는 view 정렬을 좀 알아서 맞춰주네요. 양옆으로 이렇게 side by side로 겹쳐서도 되고 그렇게 막 맥처럼 엄청나게 다 자유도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아이패드에서도 여러 화면을 동시에 볼 수 있다는 점이 꽤나 좋은 점이 아닐까. 버그가 많네요. <laughs> 테스트는 여기서 끝! 안녕! <laughs> 난리 났어. <laughs> 저는 에러 리포트를 애플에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하.